브로드컴이 액면 분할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브로드컴은 반도체 기업으로 네트워크용 시스템 반도체 분야에서 강세를 보이는 기업인데요. 유선 인프라, 무선통신, 서버, 기타 분야 등 총 네 가지 사업부로 나눠져 있습니다. 특히 와이파이 칩셋 분야에서 점유율 일 위를 보이고 있고 애플의 아이폰이나 삼성의 갤럭시 같은 스마트폰과 보급형 인터넷 공유기에는 브로드컴의 와이파이 칩셋이 들어가고 있죠. 브로드컴은 대표적인 배당 성장주 중 하나인데요. 이천십 년부터 배당금을 지급하기 시작했고 배당 성장률이 최근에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십 퍼센트대 성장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연평균 배당 성장률이 삼 년 십이 점 팔칠 퍼센트, 오 년 십칠 점 사구 퍼센트, 십 년 삼십오 점 이팔 퍼센트로 굉장한 수준이죠. 현재 배당률은 일 점 일칠 퍼센트로 상당히 많이 낮아졌습니다. 그 이유는 주가가 너무 올랐기 때문인데요. 사 년 평균 배당률이 이 점 칠 퍼센트이며 이천이십 년 코로나 폭락 때 육 퍼센트대까지 배당률이 올라갔었습니다. 현재 배당 성장주의 관점으로 본다면 적극적으로 투자하기에는 높은 가격이긴 하죠. 최근 오 년간 토탈 리턴을 비교했을 때 에스앤피 오백이나 나스닥 백을 가볍게 뛰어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에이아이 시장의 수혜주로 꼽히고 있습니다. 이처럼 대단한 주가 상승과 배당 성장률을 보일 수 있는 것은 그만큼 실적이 빠르게 성장 중이기 때문인데요. 매출이 급격하게 우상향 중이고 주당 순이익도 커졌습니다. 특히 올해 들어서 매출이 더 커졌죠. 이천구 년부터 십오 년 동안 연평균 사십 점 영삼 퍼센트의 토탈 리턴을 보였거든요. 해당 기간 동안 총 만 사천칠백 퍼센트의 성장률을 보였습니다. 브로드컴이 며칠 전 실적과 함께 십 대 일 액면 분할을 발표했는데요. 현재 브로드컴의 주가가 이백만 원을 넘겼기 때문에 거래의 편의성을 위해서 주식 분할을 하는 거죠. 브로드컴은 칠월 십오일부터 주가가 십분의 일 낮아진 상태로 거래가 시작됩니다. 반면에 주식수는 열 배로 늘어나기 때문에 보유하고 계신 분들의 주식수도 열 배로 늘어날 겁니다. 액면 분할을 하게 되면 주가는 어떻게 될까요? 코로나 상승장 때 빅테크 기업들이 연이어 액면 분할을 했었거든요. 애플이나 테슬라, 아마존 같은 기업들이 액면 분할을 했는데 액면 분할 이후에 추가 상승을 보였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 따르면 뉴욕 증시에서 액면 분할할 주식들이 일 년 평균 이십오 퍼센트가량의 수익률을 냈다고 하거든요. 한 주당 가격이 내려가면서 더 큰 유동성이 공급돼서 그런 결과가 나타난 것일 수도 있고, 액면 분할을 하는 기업들이 보통 주가가 많이 올라서 비싸졌기 때문에 하는 거라서 강세가 그냥 지속된 거일 수도 있습니다. 에이아이 붐도 계속되고 있고 액면 분할 이후에 주가도 밝아 보이는데요. 배당 성장주로 새롭게 진입하기에는 부담스러운 가격인 것도 사실입니다. 현재 주가가 상승한 거는 실적 성장이 따랐기 때문에 과도하다고 생각이 들진 않지만 그동안의 평균 배당률을 생각하면 미래에 대한 기대치가 충분히 반영되고 있는 것 같거든요. 고점이나 저점은 쉽게 예측할 수 없는 부분이라서 큰 금액을 지금 들어가기는 어렵고 적당한 금액으로 적립식 매수를 해보는 정도로 접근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차후에 에이아이에 대한 관심이 식고 다시 매력적인 구간으로 주가가 왔을 때 집중적으로 매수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네요.